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이번 시간은 페달링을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자전거를 탈 때 페달을 열심히 돌리게 되죠. 페달이 위로 올라오면 힘껏 페달을 아래로 내려주고, 반대쪽 페달이 올라오면 또 힘껏 아래로 내려주고, 이렇게 오른쪽 왼쪽 페달을 반복적으로 힘껏 내려주면서 자전거를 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페달을 힘껏 내려줄 때 내 힘이 전부 다 자전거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데 사용이 되면 정말 좋겠는데 실제로는 안 그렇죠. 내가 페달을 힘껏 내렸을 때 내가 준 힘의 반은 엉뚱한데 사용이 됩니다. 어디에 사용이 되냐면, 내가 위에 있는 페달 밑으로 힘껏 내려줄 때 반대쪽 페달은 밑에 있다가 위로 올라오게 되는데, 그 위로 올라오는 그 페달 위에 엄청난 무게의 내 반대쪽 다리가 올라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오른쪽 다리로 오른쪽 페달을 힘껏 내려줄 때 왼쪽 페달은 올라가면서 내 무거운 왼쪽 다리를 들어 올리고, 또 왼쪽 페달을 힘껏 내려줄 때는 또 오른쪽 페달이 또 오른쪽 다리를 힘껏 올리고, 이렇게 내가 페달을 돌리면서 주는 힘의 한 반 정도는 계속 반대쪽 다리를 들어 올리는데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페달링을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 세 번째는, 내가 페달을 돌릴 때 위에 있는 페달을 밑으로 힘껏 내릴 때 반대쪽에 올라오는 페달 위에 얹어져 있는 내 발을 일 밀리미터만 살짝 들어주자. 요게 페달링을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다리로 오른쪽 페달을 내릴 때 왼쪽 다리를 페달 위에서 일 밀리미터 살짝 띄워주고, 또 왼쪽 다리로 왼쪽 페달을 위에서 밑으로 내려줄 때 오른쪽 페달 위에 있는 오른쪽 발을 일 밀리미터 정도 살짝 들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있는 페달을 밑으로 힘껏 내려줄 때 사용하는 그 내 다리의 근육들이 굉장히 혹사당하고 있는데, 밑에 있는 페달이 위로 올라갈 때 그 페달 위에 있는 내 발을 일 밀리미터 정도 살짝 띄워준다. 페달 위에 있는 발을 살짝 띄워줄 때 사용하는 내 근육들은 평소에 전혀 사용이 안 되고 놀고 있는 근육들이죠. 그때 그 놀고 있는 근육들을 살짝 사용해 줌으로써 이 위에 있는 페달을 밑으로 내려줄 때 그 혹사당하고 있는 나의 근육들의 힘을 절약을 해줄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 페달을 내리고 왼쪽 페달 내리고 오른쪽 페달 내리고 왼쪽 페달을 내릴 때 반대쪽 페달에 발을 일 밀리미터 정도 띄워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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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내가 페달을 돌리기 위해서 주는 힘을 백 퍼센트 다 자전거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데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좀 더 다르게 표현을 해보자면, 기존에는 내가 자전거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백이라는 힘을 계속 주고 있었다. 그런데 내가 주는 백이라는 힘 중에 오십은 자전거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데 사용이 되고, 오십이라는 힘은 반대쪽 페달에 올라가 있는 내 다리를 들어 올리는데 사용이 되고 있었는데, 이제 동일한 주행을 하기 위해서 나는 페달을 돌리는 힘을 오십만 줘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이것도 페달링을 하면서 실험을 해보시면 느껴지실 정도로 꽤 효과가 큽니다. 그래서 장거리를 타는데 계속 페달을 열심히 돌리고 있는데 이 페달을 돌릴 때 페달을 내리는 이 근육들이 점점 힘에 붙이기 시작한다. 그러면 올라가는 페달에 있는 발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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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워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발은 열심히 내려주고 꾹 꾹 꾹 꾹 내려주시고 뒷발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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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주시고 올라가는 페달 위에 얹어져 있는 발을 일 밀리미터를 페달에서 띄라고 표현을 했는데 요거는 뭐 굳이 뭐 일 밀리미터를 진짜 간격이 떨어지게끔 띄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미세한 양은 발이 페달에서 떨어져도 크게 상관없겠지만 굳이 발이 페달에서 진짜 떨어질 정도까지 안 하셔도 되고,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의 요점은 올라가는 페달 위에 얹어져 있는 발의 무게가 영이 되게 하라. 이게 요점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페달은 계속 눌러주고 뒤에 페달이 올라올 때는 무게가 영이 되게끔 발을 살짝 들어줘서 영이 되게끔 한다. 그러면 안 쓰는 근육으로 뒷발을 살짝 들어주면서 앞발이 눌러주는 그 힘은 자전거가 앞으로 나아가는데 거의 백 퍼센트 사용할 수가 있다. 이런 설명을 드린 것입니다. 그러면 페달링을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 세 번째 시간 내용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도 좋은데 즐겁고 건강하고 안전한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